안녕하세요, GeeJ입니다. 오늘은 요 푸시 스위치 설명을 좀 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 푸시 스위치는 이렇게 생긴 스위치인데요. 제가 오늘 주로 설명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푸시 스위치하고 락 스위치하고 차이점을 좀 알려드리려고 그런 거예요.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눌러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이런 스위치인데, 푸시 스위치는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만 불이 들어오고 손을 떼면은 떨어지는 겁니다. 끊어지는 거고, 락 스위치는 한번 누르면 딱딱하고 고정이 됐다가 다시 한번 누르면 연결이 끊어지는 그런 방식의 스위치를 락 스위치라고 합니다. 요거는 푸시 스위치인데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 번만 간단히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쪽에 연결을 하고 반대쪽도 연결을 하고, 자, 요거를 작동시키면 여기 LED 등에 불이 들어올 겁니다. 지금 들어온 거 보이시죠? 다시 누르면 누르고 있는 동안만 불이 들어오고 손을 떼면 불이 꺼집니다. 이렇게 작동하는 스위치가 푸시 스위치입니다. 오늘은 푸시 스위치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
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합니다.